요렇게 해서 갱으로 보면 되겠네요. 구름이 아주 잘 에, 뭉쳤습니다. 요놈은 감기는 아주 잘 감았는데 밑자리가 안 좋네요. 요것은 어, 모양을 봐서 소나무석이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 으이치. 일단 무늬는 좋아 보입니다. 밑자리가 지금 여기밖에 안 됩니다. 음, 무늬는 아주 잘 나왔네요.
나도 일을 했는데, 아, 그집 함께 돌이 수십 아치 됐다, 수십.
예, 예. 거창이에요.
예.
어, 그 정원석 그런 것도 많겠네요.
아이고, 막, 그는, 그, 그 경황이지 않습니까?
예,
그 금치 진짜래.
예, 경왕, 예, 예.
예. 아, 나도 그래고, 가오 일은 한 삼 년 남밑에 일을 했는데, 그는 땀에 나가, 그, 그, 가 땀에 나가, 쫙 강원도 홍천에 그 돌사로 많이 댕기봤죠.
음,
근데 우리 여기 전라도 쪽에는 돌이 좋은 거 안 나와.
아, 그래요. 예. 그래, 여기는 뭐 거의 이제, 아, 예.
그 꽃돌이지, 꽃돌요. 예. 이거 이러다 보면 파파오면 그 안에 꽃돌 꽃핀.
여기도 보면 소나무석이래요. 나도 요걸 여기서 한번 봐요. 보고 있는데, 요거 좀 커가지고, 예, 그러니까, 아,
근데 이런 건 아니요, 이런 금이 가면 안 돼. 이러면 이런, 이런 건, 이런 건 쎄뿌리 동네방네.
그러니까요.
소남성 그거. 그 이러면 흔해.
예, 이렇게 이런 무늬가 없, 기어더라고, 여기서는.
근데 저, 저, 그 어딘가 그 가운데 횡천관계, 홍, 홍천욱이 그 동네 뭔 동네다 그거 함께 횡성욱에 그 돌을 쪼사고 그, 그 하더만.
홍천, 횡성, 예.
근데 그거 함께 하나씩 그, 그 안에 꽃무늬 돌이 나오더라고.
음,
꽃무늬 막 그랬다.
아, 그 가공돌, 어, 꽃돌, 예,
가공돌 말고. 저 중국에 저 은각에도 가보고 돌 사러.
예, 아.
중국에서 이제 이락 이런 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돌이 가,
그럼 간야에 그 감나무집에 사장님 되십니까?
아, 우리 동생 집이고 나는 나가 그 뒤에는 우리 집이고 인데 그 싹 나가 해주고 있는데 나 중국인을 돌 사러 사장님 때라 거짓말 한 개도 안 못하고 물어보시면 그 미친놈 같이 한, 한 몇천 번 갔어.
아, 동생 집이고요. 아, 뒤에는요. 아, 그, 그, 음, 중국을요.
예.
음, 음.
저 인한, 인한성, 이게 중국에서, 중국 그 상하이에서 배, 비행기로,
그러면 그걸 어떻게 가지고 나와요, 이제? 그 사가지고.
이제, 이제 지금은 좀 힘든데 옛날에는 그 냉동, 냉동을 했고 배로 갖고 오고, 예.
배로, 뭐야. 아, 냉동에. 아,
이제 그게 이제 세관 통과하기가 좀 힘들고 그랬죠.
음.
근데
어, 공사장에 그 작업하시는 분인데 잠시 좀 대화를 나눠봤습니다. 에, 광양 그 감나무, 감나무 식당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그 자기 집이라고 합니다. 거기가 좀 돈이 쓸만한 게 있더라고요. 이건 요렇게 세워서 자대를 짜면 아, 되겠습니다. 음, 모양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. 요렇게 해서 묶고 경으로 보면 되겠네요. 예. 요놈도 문양이 좋아 보입니다. 한번 물을 뿌려볼까요? 그 문돌에 문양이 들어오니까 색이 죽어버리네요. 물을 치니까. 모암도 좋고. 근데 그림이 좀 칙칙하네. 아쉽네요. 조금만 더 밝았으면은 자대를 한번 짜보겠는데. 호박차돌입니다. 호박차돌. 세필로 아주 무늬가 아, 잘 들었네요. 한 시간 돌아봤습니다. 그게 돌출된 놈이 없네요. 쓸만한 놈이 없습니다. 계속 어, 내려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요놈이 작품이 하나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 좋아 보이는데 어이구, 뭐 촛대바위가 아니네. 촛대바위. 촛대바위입니다. 어이, 그래도 거의 이게 하나 노출되어 있네요. 그 연출도 아주 다양하게 되네. 좋습니다.
여기다 그게 왜 그래서 여기 또 형님 잘, 잘 나갔습니다. 이렇게
이거는 한번 자대에 올려보겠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